안녕하세요. 자세 전문가 송영민입니다. 오늘은 자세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자주 쓰는 도구들, 모니터, 키보드, 마우스와 같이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이나 학생분들이 이런 것들의 배치가 잘못되어 있어서 자세가 안 좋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것들을 어떻게 바른 자세에 맞춰서 조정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실제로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 모니터 높이가 낮으면 우리가 자세가 눈이 아래로 내려다보게 되면서 구부정하게 되고요. 또 모니터 높이가 너무 높으면 고개를 젖히면서 나도 모르게 목 디스크를 압박하게 됩니다. 다양한 것들이 위치나 이런 체형에 맞지 않게 세팅이 되어 있을 때 우리 자세가 점점 점점 안 좋아지고 통증으로 연결되는 거거든요. 제가 지금부터 순서대로 하나하나 짚어나가면서 어떻게 조정해야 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모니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모니터가 왜 가장 중요할까요? 자세 건강에 있어서. 우리가 눈으로 주변 정보나 환경을 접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자세를 잡는다 그랬죠. 그래서 우리 눈을 자극하는 이 모니터가 우리 자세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세를 바르게 하려면 우리 모니터를 생각하실 때 사람 얼굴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람과 사람이 마주보고 있는 건데, 만약에 한 사람이 다른 사람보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고 있다면 그러면 약간 불편하겠죠? 자, 그런 것처럼 모니터 높이를 적당히 높여주셔야 되는데, 지금 제가 이 모니터 앞에 앉았을 때 어떤 기준으로 모니터 높낮이가 다른 것인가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거예요. 우선 골반을 세우시고 등을 펴시고 키를 크게 하세요. 이렇게 해서 바른 자세를 한 상태에서 눈썹 높이대로 그대로 수평으로 팔을 그어보세요. 모니터 끝부분이 눈썹 높이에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눈썹 높이보다 아래에 있죠? 자, 이럴 경우에는 모니터 받침대나 또는 책을 이용해서 밑에 부분에 올려서 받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만 돼도 우리 눈이 모니터를 바라보기 편하고 자세를 구부정하게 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아주 적절한 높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모니터 거리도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런 밑에 있는 글씨를 본다든지 이제 글자 크기가 있는데 잘 안 보여요. 만약에. 그럼 잘 안 보이면 내가 그걸 보기 위해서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모니터를 향해서 가게 돼요. 이런 것들을 막으려면 일단 기본적으로 모니터 거리를 잘 맞게 설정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렇게 팔을 딱 뻗었을 때 손끝에 닿는 범위에 모니터를 놓습니다. 그런 다음에 내가 자주 쓰는 그런 글자 크기나 자주 보는 뭐 이미지 이런 것들이 식별이 가능한지를 보세요. 바른 자세에서. 글자가 잘 안 보여, 식별이 잘 안 돼, 내가 조금 구부정하게 돼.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오 센티미터라도 앞으로 약간 끌어당기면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약간 끌어당겼을 때 보니까 잘 보여. 그러면 이 거리가 여러분들의 적정 모니터 거리가 되겠습니다. 만약에 어? 여기서 잘 보여. 난 눈이 너무 좋아. 그러면 조금 더 뒤로 밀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모니터 거리는 철저하게 바른 자세를 한 상태에서 내가 자주 쓰는 문자나 그림이나 이런 정보들이 식별이 가능한지 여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모니터 위치가 중요해요. 자, 이건 제가 그냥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 서류를 모니터라고 보겠습니다. 그러면 모니터 한 개를 쓸 때는 내 배꼽 중심과 모니터 중심이 일치해야 돼요. 만약에 그게 그렇게 되어 있지 않고 한쪽으로 옮겨가 있으면 몸통을 돌리게 되겠죠? 몸통을 돌리는 순간 척추가 약간 옆으로 틀어지면서 비틀어지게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하루 이틀 있는 게 아니라 뭐 내가 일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공부하면서 오랜 시간 동안 보게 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자리에서 일어났을 때 몸통이 약간 이렇게 돌아간 자세가 나오게 돼요. 자, 그래서 모니터뿐만이 아니라 내가 자주 쓰는 물건, 작업하는 도구들은 무조건 내 배꼽과 일치하도록 서로 중심을 맞춰서 놓아야 됩니다. 그런데 모니터를 한 개만 쓰는 게 아니라 두 개를 쓰시는 분도 있고 뭐 세 개까지, 네 개까지, 여섯 개까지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렇게 다중 모니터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두 개 다 다 켜놓고 쓰는 거예요. 그러면 두 개를 하나로 간주해서 내 배꼽과 일치하도록 놓으세요. 자, 이런 식으로 모니터 높이, 모니터 거리, 모니터 위치까지 잘 조정을 해두시면 바른 자세를 잘 유지하면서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중요한 게 있죠. 바로 키보드와 마우스예요. 이 키보드와 마우스의 높이와 배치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자세가 틀어질 수도 있고 뻗어질 수도 있습니다. 저를 따라해 보세요. 팔꿈치를 몸에 붙이세요. 팔을 회전축으로 이렇게 자동차 와이퍼처럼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손끝이 가리키는 범위가 있겠죠. 내 몸의 중심과 손끝이 가리키는 범위가 그려질 겁니다. 이 범위를 우리가 정상 작업 영역이라 그래요. 말이 좀 어렵죠? 쉽게 말씀드릴게요. 한 시간 동안 자주 쓰는 물건이나 도구는 이 안에 놓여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어깨 건강을 위해서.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우리 일을 하거나 공부를 하거나 타이핑을 치거나 작업을 할 때 팔꿈치를 몸에 붙인 상태에서 적당히 휘저어 주신 다음에 이 범위가 그려지죠? 그 안에 키보드와 마우스를 같은 높이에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간단하죠? 이렇게 해서 키보드와 마우스를 놓아서 일을 하시면 손목과 어깨가 조금 더 편안하게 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또 하나가 있어요. 높이도 맞추고 거리도 이 안에 영역에 놓았는데, 자, 지금 제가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한다면 어깨에 부담이 조금은 더 될 거예요. 왜 그럴까요? 맞춰보세요. 어, 다 맞춰놨잖아. 바른 자세 같은데? 근데 뭐가 문제야? 팔을 온전히 다 들고 있어야 돼, 지금.
타이핑을 치는 동안에 마치 피아노 건반 치듯이 온전히 다 올려놓고 있어야 되니까 이 팔 전체를 잡고 있는 중심을 잡는 어깨 근육들이 힘을 더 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렇게 하셔야 돼요. 키보드와 마우스, 이제 내, 내 몸을 책상에 가깝게 놓으신 다음에 키보드를 기준으로 설정을 하실 텐데 십오 센티미터 정도는 어떤 자도 잴 수가 있어요. 자, 이 정도 길이인데 이 정도 길이면 어느 정도냐면 제 팔 길이에서 한 중간 정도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책상 끝부분에서부터 이렇게 재는 거예요. 그러면 십오 센티미터가 나오죠? 자, 여기에 키보드와 마우스를 올려놓습니다. 줄자가 없으면 그냥 적당히 우리 팔 길이에서 중간 정도로 이렇게 걸쳐질 수 있도록 이렇게 놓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책상에 올려놓고 타이핑을 치고 마우스 작업을 하시면 온전히 막 들고 치는 것보다 어깨를 조금 더 편안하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부터는 노트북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노트북은 일반 데스크과는 약간 달라요. 그게 뭐냐면 모니터와 키보드가 연결되어 있어요. 하나를 세팅을 하면 하나가 틀어지는 구조입니다. 그러면 우선순위를 어디에 두어야 될까요? 눈이죠. 모니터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보조 마우스와 키보드가 없는 이상에는 이동용으로 노트북을 쓰기 때문에 타이핑을 칠 정도로만 높여주셔야 돼요. 그게 어느 정도냐면 예를 들어서 눈썹 높이까지 높여주면 타이핑을 칠 수가 없잖아요. 이 정도까지 하지 마시고 이런 받침대 같은 거 간단한 거 이용해서 뒤쪽 부분을 올려주기만 하면 돼요. 앞쪽은 그대로 있고 뒤쪽만 살짝만 올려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 상태에서 타이핑도 칠 수 있고 모니터도 약간 올라가 있는, 말 그대로 절충안을 찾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약간만이라도 높여서 작업을 하시면 바닥에 놓았을 때보다 자세가 덜 구부러지게 됩니다. 훨씬 목이 편안해져요. 자, 이런 식으로 노트북도 받침대를 받치되 보조 마우스와 키보드가 없는 경우가 많으니까 이렇게 중간 정도 높이로 뒷부분을 올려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음, 다양한 방법들을 알려드렸는데 자세를 도구에 맞추지 말고 도구를 내 자세에 맞춰라. 왜? 우리 건강이 더 중요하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주 작은 스트레스라도 무시하지 마시고 나에 맞춰서 제가 알려드린 대로 조정을 해보십시오. 그러면 조금 더 자세가 편안하게 유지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